양산의 한 초등학교 교장의 갑질 의혹 사안이 불거지면서 교육 현장의 갑질 사례를 전수조사해달라는 요구가 경남교육청을 향해 이어졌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요구에 교육청이 응답하지 않자 한 교원단체가 직접 실태조사에 나섰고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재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교장이 예쁘고 좋은 선생이면 민원도 없다며 외모와 관련된 지적을 하고 동료 교직원들이 모인 회의 자리에서도 자신을 무시하는 발언을 했다고 말한 한 교사. 당시 겨우 임용된 지 두 달 된 신규 교사였습니다. 경남교육청은 해당 교장을 직위 해제하고 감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교조 경남지부는 지난달 초 기자회견을 열고 해마다 전체 교사를 대상으로 갑질 전수조사를 해달라고 경남교육청에 요구했습니다. 갑질 전수조사 요구에 경남교육청이 공식적인 답을 내놓지 않자 전교조 경남지부는 직접 교사 갑질 실태조사에 나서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전교조 경남지부가 최근 경남의 교사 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입니다. 우선 응답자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최근 삼 년 안에 갑질을 당했다고 답했습니다. 갑질 가해 대상은 관리자였다는 응답이 팔십육 점 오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많았고 학부모와 동료 교사, 직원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갑질을 당했다고 답한 응답자 가운데 팔십 퍼센트 가까이는 갑질 피해를 당하고도 별다른 조치 없이 혼자 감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로는 신고를 해도 바뀔 것 같지 않다거나 불이익이 두려워서라는 게 가장 많았습니다. 전교조가 직접 접수받은 갑질 피해 사례로는 학교 행사에 왜 치마를 입고 오지 않느냐는 발언부터 기간제 교사 면접 중에 임신 여부에 대해 질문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관리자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해 갑질 신고를 했던 한 교사는 오히려 자신에 대한 복무감사가 이뤄져 징계를 받았습니다. 심지어 관리자가 감사 제출 자료로 교직원과 학생들에게 자신의 잘못한 점을 적어내라고 시켰고 자료 가운데 일부는 허위로 작성된 정황까지 확인했다고 주장합니다.
갑질 신고를 하고 저는 듣고 싶을 만큼 괴로웠습니다. 너무나 억울했고 괴로웠습니다. 갑질 신고 되려 복무감사를 당하거나 이 차 가해를 당하는 구조가 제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공개적으로 모욕을 하거나 망신을 주는 등 관리자로부터 갑질 피해를 호소한 또 다른 교사도 교육 현장의 변화가 절실하다고 말합니다.
신고함으로써 그 신고한 선생님이 더 피해를 입고 또 고통받고 결국엔 그 선생님이 학교를 떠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교육 현장 분위기를 파악한 전교조 경남지부는 정기적인 갑질 전수조사 시행과 신고자 보호를 위한 특단의 이 차 가해 방지 대책 마련 등을 경남교육청에 요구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경입니다.